자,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오늘 드디어 익스카링 격파 퍼클 보상이 왔습니다. 이게 트로피인데요. 기념 트로피랑 상패 같은 거 이런 거 주신 것 같은데 한번 저도 아직 안 까봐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거워. 보시면은 와, 익스트림 카링 거의 유희왕 카드 막 울트라 울레 막 그런 거 보는 것 같은데 시크릿 그런 거. 이거 뭐 그 한옥마을 마냥 이게 뭐랄까 옥? 그러니까 그 저 삼촌 집에 있는 장롱 알죠? 장롱. 그 장롱에 있는 자개인지 옥인지로 이렇게 꾸며놨고요. 자개 느낌이야, 자개. 그치? 아무튼 나전칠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자, 이렇게 익스트림 카링 퍼스트 클리어. 악에 물든 카링의 실험을 종식시키고 그림 속 낙원을 되돌리다.
도적 및 도글자 계란지라.
와, 도적 윗 겨울 아델 아유 진격 캐논 훈이 2025년 4월 20일 김창섭. 우와, 10간지. 신창섭 10간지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요렇게 트로피 상패까지. 우와, 호바밭 그냥 와, 지린다 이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우와, 반짝반짝 빛나요 그냥. 우와, 퍼스트 클리어 여기 박혀있고 호바밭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여기 메이플 스토리 여기 이름 석자 적혀있고, 어? 여기 하자 뭐야, 기스 뭐야, 잠깐만. 하자 뭐야. 와, 진짜 하자네 이거. 아니 지금 퍼클 유저가 받는 거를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오시면 이거는 용서가 안 되는데, 다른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부분은 뭐 지금 거의 완벽한 것 같고요.
슈주팡팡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참고로 익스트림 난이도 보스만 황금색 트로피.
아, 진짜요? 와. 아, 뭐 이거 말고 또 뭐 있었는데? 아유님 영상 보니까 스우도 받았던데 또 뭐 있나? 와, 아무튼 진짜 이거 멋있긴 하다. 요렇게 아무튼 메이플 스토리 감사드립니다. 깬 보람이 있네요. 번쩍번쩍. 유관 행동 보여드릴게요. 우리 흥도 오늘 이제 유관 되실 텐데 제가 먼저 몇 시간 일찍 유관 행동했습니다. 우리 흥도 오늘 화이팅 해주세요. 이거 썸네일 각 잡자. 썸네일을 짜, 짜, 짜. 이렇게 하면 되나? 안 보여. 이러면 되나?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한 5천만 원에 사실 분, 이거 익스트림 퍼클한 사람만 받을 수 있고요. 평생 아무도 받을 수 없습니다. 5천으로 저 빚 좀 갚게 이거 오늘부터 예약 받겠습니다. 자, 아무튼 신창섭 디렉터님 이런 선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충성 공익 대표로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이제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시간 익스트림 세렌 마지막 더미너프전 마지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해방은 5월 29일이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중대 발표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궁금하십니까? 자, 여기서 로아땡 한번 홍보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로켓 아이템 땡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제 다 아시죠? 네이버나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시면요, 여기서 이렇게 개그맨 이상준님께서도 광고를 하시는 위대한 로켓 아이템 땡스, 모든 게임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많이들 거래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메이플 스토리, 서든 어택, 메이플 월드, 로스트 아크, 원하시는 모든 게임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대 발표할게요. 뭐냐면 5월 29일 새벽 00시 땡에 후버지랑 동시 해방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 후버지한테 카톡을 드렸고요. 사실 이거 얘기하려고 카톡 드린 건 아닌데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서, 어제 물주랑 이 림보 가느라 물주랑 후버지랑 카린 가기로 한 걸 까먹었다며 물주가. 아무튼 근데 그게 내가 무슨 지각해가지고 늦은 걸로 오해 와전이 돼가지고 나는 늦은 적 없다, 난 가자고 한 시간에 정확하게 왔다 해서 내가 후버지한테 그거 말씀드리려고 카톡 한 김에 이야기 드렸어요. 아, 맞아요. 근데 내가 최초 해방을 할 거니까 내가 30분을 기다리기로 했어요. 후버지는 보스 하나를 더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는 내가 먼저 보스 다 깨놓고 대기하고 있는 다음에 후버지 오시면 이제 딱 각 잡고 나 먼저 누르는 거야. 최초 해방은 해야지 그래도. 그러니까 나 먼저 누르고 이제 딱 뜬 순간 이제 바로 후버지가 눌러서 동시 해방을 하시는 거죠. 아버지랑 같이 조금 이 그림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아버님을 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하드발드 2인을 같이 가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발드를 나랑 후버지랑 가면 널널한가? 되나? 반속은 고양이네. 고맙습니다. 사사사 사사사사 싸싸 미쳤다. 와, 컨트롤 나 신인 것 같아. 개쩔지 않아? 이 사이사이 틈새님들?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있나? 싸싸 너무 잘해. 신의 경지 채팅 읽으면서 이게 맞아? 이펙트도 다 키고 맞아 이거? 일로 와라.
뭐지?
와, 신의 경지 아님 이게? 와, 와, 아니 나 미친 것 같아. 나 왜 이렇게 잘함? 우와, 야, 이거는 쇼츠로 만들어야 되는 수준 아니냐? 나 싹 다 피했어 방금. 우와, 방금 사슴하고 공 하나하나 다 피함. 신의 경지. 무사꾼 형님 방금 1.2 무사꾼 아니었나요? 나 지금 너무 놀라운데? 우와. 아이 지랄하지 마 개새끼야. 여명부터 보면 되겠죠? 보자. 자, 여기였나요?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때려주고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피해주고 여기서 피해주고.
와, 신의 경지 아님 이게?
와, 와, 여기서 이것까지 반응하는 고양이 반응 속도 봤어 방금?
와, 되는 수준 아니냐?
우와, 이거 무사꾼 형님도 이런 플레이 아니다.
나 싹 다 피했어 방금. 우와, 방금 사피함.
무사꾼 형님은 천해천이라 허구한 날 이러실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걸로 0.65 무사꾼 솔직히 됐다.
신의 경지. 무사꾼 형님 방금 1.
오늘 이 장면 하나로.
와, 신의 경지 아님 이게? 와, 우와, 아니 나 미친 것 같아.
우와.
나 왜 이렇게 잘함?
아니, 자뻑하는 게 개웃기네.
우와. 사사사
여기서 이제 요거 꽂으면서 가지고 이제 타이밍 맞게 따다 숙이기까지 해주고 여기서 그냥 자 말하는 거 내가 왜 커뮤니티에서 욕먹는지 알 것 같다.
사사사. 미쳤다. 와, 컨트롤 나 신인 것 같아. 사 Q. 너무 잘해. 신의 경지.
아니, 잘하는 건 알겠는데 개깝치긴 하네. 커뮤니티 사람들이 왜 내 컨트롤로 막 까고 싶어 하는지 이제 좀 알 것 같다. 같긴 하네요, 보는 입장에선.
이게 맞아?
딱 이럴 때 간지나게 입 다물고 있으면은 십간지인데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자뻑에 그냥 나는 대단하다 하고 있으니 재밌다.
이펙트도 다 키고 맞아 이거? 죽어 개새끼야. 수락까지. 아아.
근데 저거는 커뮤니티 유저분들도 인정해 주시지 않을까, 저 정도 컨트롤은. 야, 이런 사람이 카데나를 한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어제 카데나 1왕 형진이 형님께서 감탄하셨거든요, 방종 직전에.